야, 어쩜 이렇게 이쁠까 체리가? 아니, 빨간색을 좋아해나 봐. 새들이.
열심히 지금 너무 많이 따먹.
아우, 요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팀장님 드릴까? 아니요, 제가 먹을게요.
정말 맛있게 드신다. 제가 한 달이라도 젊어서.
게을르든지 아니면은 좀 능력이 없어가지고 농사 짓는 저기가 안 돼가지고 그렇다면은 억울하지도 않은데.
이해가 가지. 응. 많이 달려.
배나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별난농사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평택시 농업기술센터 SNS 서포터즈 팸투어 일정으로 여기 평택의 우수농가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평택시 지산동 509-1번지에 위치한 기쁨 체리농원에서 체리보다 더 신비한 신비복숭아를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안 익은 거래. 아우, 세상에 이쁘다. 망을 다 해놨어도 이렇게 새가 다 쪄놓잖아.
체리는 올해 이렇게 보이는 건 이렇게 이쁘게 보이지만 냉해로 거의 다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팔 것이 많지가 않아요.
아우, 너무 이쁘다. 야, 어쩜 이렇게 이쁠까 체리가?
그래서 이제 새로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한 신비복숭아에 대해서 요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지금 양이 많지 않으니까 빨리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도 하나 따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저기까지 따는 건데
맛은 겉은 천도복숭아, 속은 백도인 향과 맛이 뛰어난 신비 복숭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엄청 달어. 엄청 달어. 체리농원인데 불악산 밑에.
하나 따봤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새가 세상에 이렇게 망을 다 쳐놨어도
많이 땄네요.
가려서
아니 이 빨간색을 좋아해. 아주 새들이 기가 막히게. 세상에 진짜 이쁘다. 응? 아,
먹지 마.
회장님이나 많이 떠드시지 마셔. 저는 그래요. 새가 다 쪄놨어. 아. 달다. 응? 맛있죠?
응. 좁게 달려서 커.
<laughs> 좁게 달려서 커.
좁게 달려서 커.
올해 냉해 때문에 체리는 많지가 않네. 저도 회장님 몇 개 드시나 보고 있습니다. 아우, 이 속에까지 지금 요런 게, 요게 지금 새가 다 요거 이거 망쳐놓은 거예요.
아, 네. 그래요. 새를 잡아먹어.
새를, 아우, 새가 망을 해놔도 어떻게 이렇게 알고 올까?
안 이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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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기 엉덩이.
아, 선라이즈 아기 엉덩이.
아기 엉덩이.
예.
Sunrise 아기 엉덩이.
Sunrise. 떠오르는 태양처럼.
응.
그리고 요거는 지금 다 따드셨는데 이쪽에 보세요.
응. 응, 응, 응.
브룩수.
부룩 실지에 부룩.
아이고,
부룩수에다가 완벽한 완벽한 체리예요 이게.
브룩스를 잘 치니까 브룩스 브룩스 그래.
요거는 비에 약하다고
비가림을 해야 돼요.
아, 얘는 비가림 해야 된다고?
브룩수인데 요것도 한번. 아, 이거는 저기네.
다 따서 드셔보세요.
진짜 열과 났네.
그러니까 그 열과가
먹겠습니다.
열과가 나는구나.
비가 약하니까.
요거는.
지난해 비 조금 왔잖아 올해. 근데도 이렇게 터졌어요.
여기가 이렇게 숨어 있네.
예, 예.
맛들었어.
아우, 근데 다 열과야.
기가 막히죠.
맛있어?
응.
그게 내년에는 이게 좀 시장을 덜
야, 달다. 아, 작년 홍수 때 이렇게 다 이게 비아리가 졌는데도 이게 죽었네.
아. 3일 동안이 물이 계속 흘렀대잖아.
신비복숭아, 천도복숭아 종류죠?
대표님 저기 있잖아.
그럼 올해 양이 많이 달린 거라고요?
여기 넓은 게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리 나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진지 무른 거 잘라주고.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옛날에는 체리농원이라 했는데, 저 복숭아를 재식하고 나서부터는 기쁨농원으로 제가 바꿨습니다. 예.
아, 바꾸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체리가 진짜 10년 전만 해도 진짜 엄청난 그게 부를 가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농장이었었는데, 그때 오시고 나서부터 그 후부터는 계속 자연재해 하여튼 뭐 하나가 깨가지고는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매출도 떨어지고 세람 떨어지고. 제가 그래서 9,500만 원까지 올렸다가 5년 만에 올렸다가 그 다음부터는 내년에는 1억을 넘기겠구나 하고 집사람하고도 좀 행복한 꿈을 꿨었는데 그 다음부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게 제가 게으르든지 아니면은 좀 능력이 없어가지고 농사 짓는 저기가 안 돼가지고 그렇다면은 억울하지도 않은데, 공부는 잘했는데 서울대 못 가는 거죠.
이해가 가지. 응.
똑같은 편입니다. 저도 공부는 못했지만은 갈 생각도 안 했죠, 서울대는.
음. 음.
그러니까는 일단은 얘도 제가 농사를 잘 짓기 때문에 그만한 그 대가가 따라올 줄 알았는데 그만큼 체리가 안 따라왔기 때문에 제가 요 복숭아를
음.
바꾸신 거구나.
생각해가지고 한번 알아봤습니다. 근데 그때가 <clears throat> 우리가 기술센터에서 체리학과 그 슈퍼닝대를 개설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음.
그때 같이 받았죠. 이쪽에 우리는 체리하고 다른 데고.
다른 거. 네네.
그때 할 때 제가 이거를 왜 체리학과를 했냐면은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지만 체리가 잘 되지 않느냐는데, 이론적으로나 여러 가지 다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이 자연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맞아.
자연 피해에 우리가 눈이라든지 아니면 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폭우나 뭐 폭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대비책이 없고, 그렇다고 옛날처럼 우리가 지원 사업을 받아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거죠.
냉해.
평택이라는 곳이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걸 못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음.
농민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찾아서 해봐야 되는데 그러다가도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올해도 뭐 작년에 뭐 이거는 그렇지만 작년에 2월 달에 눈이 피어가지고 한번 이거 폭설 나가지고 2,500만 원 들여가지고 다시 재건설을 한 거거든요.
폭설.
그런데 7월 달에 비가 와가지고 여기 세 고랑이 하나, 둘, 셋 여기까지가 그냥 물이 3일 동안 흘렀어요.
쫙.
저기 폭우가 나가지고 제가 배수로를 밑에 묻었는데 물이 넘쳐가지고 계속 안에가 뭐
넘쳐났네.
넘치니까.
나무고 뭐 이렇게 바위 같은 게 이만하게 들어 있어가지고 막혀가지고 물이 넘치니까 계속 넘쳐가지고 고생한 게 캐신이고 내가 포크레인 갖고 이제 작업을 해서 혼자 손수 내가 이렇게 꺼내놨는데 그 다음에 11월 달에 또 폭설 왔잖아요.
폭설.
음,
저만 호되게 당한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진위면 전체가 평택시가 다 그랬어요.
음. 평택시 전역에.
안성이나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제 그때 또 무너진 거예요.
맞아요.
2,500 들여가지고 고쳐놨는데 또 무너지는 바람에 이번에는 제가 이제 알기 때문에 저 혼자 다 그때 좀 많이 늙은 것 같은데 얼굴은 하얘졌습니다.
아니요, 핸섬하세요.
<laughs>
<laughs> 인물 좋으십니다.
핸섬하세요. 네, 멋있어요.
예. 그게 뭐 어떻게 제가 이런 것도 뭐 이거 복숭아도 신비복숭아도 알게 된 거는 체육 그 저기 뭐야 우리가 그 체리 그 슈퍼운용대에서 교육을 체리 학과 과정을 밟으면서 제가 이제 질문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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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사님한테, 주임 교수한테, 교수님 이거 체리 갖고는 좀 안 되겠다.
가망성이 없다.
음, 음, 음,
우리가 뭐 대체작물을 심어야지. 다 같이 이렇게 이게 5,000평인데 이거를 체리로 다 간다는 거는 판매도 그때만 해도 잘 팔렸어요.
음, 음, 음,
아주 진짜 뭐 사람이 이제 체리가 안 팔리다 보니까는 사람도 못 쓰고 저하고 집사람하고 이제 다른 사람만 오전에만 네다섯 명 따다가 따놓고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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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안 팔리면 또 한두 사람 보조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또 작업도 해주고 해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그런 거 갖고는 시대가 지나가는 거 점점 점점 체리 먹을 만큼 먹어봤고 체리에 대해서 맛도 알고 그러니까 이제 그만한 시장 경쟁이 안 되는 건지 몰라도 또 많이도 심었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음,
그랬더니 체리랑 연결되는 과일이 뭐가 있겠느냐.
음,
저는 자두나 복숭아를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런 복숭아가 있는지, 또 저는 뭐 털복숭아보다도 뭐 이렇게 좀 천도복숭아 좋았는데 천도복숭아는 맛이 없으니까 좀 맛있는 과일이 없을까라고 얘기했더니, 아이고 회장님 얘기 잘하셨어요.
음, 음,
이거 한번 심어보세요. 체리가 며칠 날 끝나죠?
음,
그러니까 한 15일에서 20일 날 끝납니다. 그랬더니 딱 7월, 6월 20일이면 복숭아가 나온대.
아,
뭔 복숭아가 나와 6월 달에. 나는 나오는 거 못 봤다 했더니 신비복숭아라고 있는데 라고 나와서 제가 저 욕심이죠. 이제 저 회장 욕심이잖아. 그러니까 이제 교수 보고 이제 문 교수님 보고 <laughs> 우리 주임 교수가 문 교수님인데 그분한테 이제 다른 일 얘기하지 말고 내가 심어보고 한번 해보겠다.
음,
그 나무가 건강한 거예요. 되게 토지에도 맞고 여기 토지가 블루베리 하면 그냥 심어도 되는 밭이에요.
음, 음,
pH가 여기 5.3, 4, 5밖에 안 나가요.
좋네.
음,
우리 저기 물어보면 알겠지만은 pH가 5.5면 그냥 갖다 심어도 죽지는 않아요.
음,
블루베리가. 근데 아까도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 해요. 직장 다니거든요.
음,
체리 딸 때만 돈 챙겨가느냐고 와서
<laughs>
그렇게 하는 입장인데, 우리가 이 신비복숭아를 작년에 출하하면서 느꼈던 점은 완벽한 과일인가 보다 이게. 예.
음,
또 요새처럼 우리 뭐 21세기 이후에는 제일 힘든 게 아토피잖아요. 저도 지금은 좀 늙어서 그런지 인염도 오고
아토피가 생기지. 예.
음, 음, 음,
막 오는 거야 여러 가지. 난 그런 거 한 번도 안 왔어요. 눈도 병 안 오고 멀쩡했는데 올해는 뭐 힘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뭐 이렇게 좀 많이 병도 입원은 안 했지만은 병원에 가서 올해 치료도 해보고 그랬거든요.
힘들어서네.
그러다 보니까는 복숭아는 털이 없으니까는 괜찮고, 또 이제 신비복숭아라는 게 저도 어원은 모르겠는데 뭐 신비스러우니까 신비스럽다 있겠죠.
털이 없으니까 알레르기가 없구나.
근데 그 어원을 보면은 구전으로 들은 겁니다. 저도 이제 경기도에 가서 들어봤더니 신비라는 거는 백도랑 천도복숭아랑 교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성공한 게 아니고
음,
예.
성공한 작품에 나와서 신비복숭아가 된 게 아니라 성공을 못한 거죠. 이거 이상하다.
음,
자기가 의도한 대로의 그 작품이 안 나오고 껍데기는 천도복숭아랑 똑같아.
짝퉁이 나구나. 돌연변이.
응.
물론 자세히 보면 색깔이 좀 컬러가 좀 틀려요.
맛도 비슷해. 음.
그렇지만은 좀 어두운 정도면 조금 닮아가요. 우리가 처음 보는 일반 시민들 저기는 소비자들한테는 이렇게 딱 보면은 뭐 똑같아요.
자두 같아. 아니야, 천도랑
천도복숭아랑 천도랑
천도.
천도 못하더라고.
똑같아요. 근데 딱 반을 잘라 보면은 하얘요. 백도처럼.
백도야.
아,
완전히 그 애기 뽀얀 살처럼 뽀얀 게 진짜 이뻐요.
음,
겉엔 천도,
예,
음,
속은 백도.
예. 그래가지고 전 한번 뒤에 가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제가 로컬에도 한번 내놓고, 매장이나 큰 데라고는 저는 로컬백이 안 가보니까는 우리가 간납을 안 하잖아요.
음, 음,
벼락등이 안 올라가니까는.
음, 음,
그러니까 전 딱 나왔던데 백도하고 황도가 있었어요. 그때 일찍 나오는 것들이.
음,
근데 일찍 나오는데 복숭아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복숭아 갖다 놨는데.
음,
그래서 저는 좀 그걸 갖고 있다 보니까는 저는 천도복숭아를 아니 신비복숭아를 재작년이죠. 몇 개를 갖고 와서 한번 거기 직원들한테 이거 먹어보라. 이게 뭔지 아냐 했더니 신비복숭아네요.
음,
그러기도 어떻게 알아요? 했더니 먹어봤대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주고 내가 있는 거를 샘플을 한번 놔봤어요.
음,
그러다가 그냥 거기서 시식이를 해보라고. 내가 내년에 많이 갖고 올 테니까는. 근데 의외로 거기서 한 300, 400kg가 나온 거예요.
음, 음,
3년 만에, 2년 만에 몇 개 달린 것들이 300, 400개 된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갖고 왔죠.
음.
그랬더니만 갖다 놓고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쳐다보니까 냄새가 그걸 저 진열을 해놓고 위에 올라가서 이제 등록을 해놓고 내려와 보니까는 복숭아 냄새가 다
응, 다 나갔어?
진동을 하는구나.
풍기는 거야. 어느 날 이게 신비복숭아가 백도와 향기가 쫙 나는 거야. 그러니까 들어오는 손님이 딱 보다가 어?
어서.
복숭아 냄새 나네. 그러니까 누가 어떤 여사님이 있다가 그거 들어온 지 오래됐어.
향이야.
한 일주일 됐어. 그런 거야. 근데 그때는 복숭아 냄새가 안 났거든요. 근데 신비복숭아가 딱 들어오니까 벌써 매장 분위기가 틀려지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거 성공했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작년에 풀로 여기를 많이 갖다 놓은 거죠. 저 혼자만. 다른 사람들은 있어봤자 뭐 한두 개 정도 있었는데 저는 여기에 이제 작년에 150주 심고 3년 전에 심고 이제 작년에 또 보식을 해가지고 200주 정도 되거든요. 그럼 내년에는 200주가 나오는 거죠.
음, 음,
근데 신비스럽다는 게 진짜 신비스러워요. 그래가지고 신비 1이 있고 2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다 1이고 좀 어린애들은 저런 애는 신비 2예요.
음,
이게 이제 맘카페에서 그 애기 엄마들이 지네들이 먹어본 게 아니라 어린이집에서 이제 뭐 애들이 딱딱한 걸 좋아하잖아.
음, 음,
물렁이가 보다 그냥 생키는 거는 막 생키니까 씹으면 보다 씹는데 그러니까는 애기들이 있다가 그거를 먹어본 거죠. 그러니까 집에 와서 먹었다는 거 보니까 사진 이상한 게 나오니까는 이게 뭐냐고 다들 맘카페에서 보고 그러니까 이게 신비복숭아라는 천도복숭아 종류인데 뭐 이런 게 신비복숭아라고 있다. 맛이 되게 좋다. 향도 좋고 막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는 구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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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완전 나중에는 우리 농장까지 찾아오게 된 거죠. 작년엔 어떻게 보면 좀 뭐 난리 아닌 난리가 난 거죠. 되게 인기가 좋았습니다.
음,
근데 제가 체리 가져가 저기 복숭아 갖고 방문하면서 각 고덕에 있는 그 조그만 로컬 푸드 매장에서 작년 랭킹 1위 했습니다.
음, 음,
복숭아가.
저기
음,
거기가 완전 맘카페, 예, 그 애들이
수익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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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아가지고 신혼부부들이 많아가지고 잘 됐대요.
그럼 신비복숭아 맛은 어때요? 뭐 먹어보면.
신비복숭아가 다 똑같, 저기 일장 백도와 맛 똑같아요.
맛은 백도하고 똑같은데
맛은 향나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털이 없고 그냥 여기서 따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털이 없으니까 좋구나. 바로 먹어도 되고.
예.
그럼 여기도 친환경으로 지금 재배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과수원 저는 그 기술센터에서 친환경, 유기농 이런 거를 해라고 시키면은 판매할 때 지원을 해줘야 돼요.
그치? 응.
저는 진짜 그거 말씀하신다면 내가 그거를 강력히 주장하고 싶어요.
맞아.
중국에는요, 중국을 무시하지 마세요.
응.
저는 중국 가가지고 체리 갖고 체리나무 보거나 체리 거기서 봤을 때, 제가 매장에 들어가 봤을 때 유기농과, 걔들도 유기농 있어요. 무농약은 없는데 유기농이 있어요. 유기농하고 일반 관행요법으로 농법으로 진 그 물건하고 가격 차이가 3분의 1이 비싸요.
음,
그러니까는 10,000원짜리가 3만 원 얼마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얼마예요?
안 알아줘.
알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걸 시키는지 몰라. 기술센터에서 직원들이. 나는 그게 제일 불만인 거예요. 농민을 위해서 저도 뭐 이런 말 하면 누가 다 같이 어딨어.
음. 아니야, 하면 안 돼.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센터에서도 우리 농민들이 어렵지 않은 일을 선택해서 그 또 아니 내일부터 뭐 로컬 푸드에서 무슨 30% 지원 사업 해가지고 뭐 한다래죠. 그럴 때 그런 걸 해주는 거예요. 저는 뭐 친환경 뭐 유기농이 아니니까는 그럴 때 그런 사람들한테 지원 많이 해줘가지고 진짜 유기농 하는 분들이 10명이 100명이 돼야 돼요. 그러면 쫓아갈 수가 있어요. 저도 블루베리 아니요 체리를 유기농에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한 부담 갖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체리가 지금 1kg에 아까 저기 있다가 보면은 포장 단위가 35,000원, 3만원 그러거든요. 택배로 보내는 게 1kg에 35,000원이에요. 그 4kg면 10만 원이 넘잖아요. 14만 원이에요. 장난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갖다가 판매하는 데 있어서 내가 유기농을 했을 때 25만 원 받을까요?
못 받아.
20만 원도 못 받아요. 잘 받아야 13만 원이면 17만 원, 6만 원, 뭐 이거밖에 더 못 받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나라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런 거 먹어라 말이지. 대신 농민들 고생시키지 말고. 그만 얼마나 힘들겠어요, 유기농이. 저는 기센터에서 가령 저기 만드는 미생물 그거 저는 안 써요, 하나도. 내가 여기서 이거 다 유박이잖아요. 이게 유박인데 이거만 집어넣어줘. 저는 아무것도 안 줘요.
신비복숭아의 특성을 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아까 특성 잘 몰라요.
이 크기는 지금 현재 아직까지 자두만 한데 크기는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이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이 정도다 그러면 이게 장가지라 그러거든요. 장가지, 이것도 장가지고 단가지는 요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정도, 또 요거는 팔, 또 이제 손뼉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르면은 요거를 적과할 때 이런 거는 한 5개에서 7개 사이. 그러면 이거는 또 이런 거는 3개에서 뭐 3개 정도, 뭐 이런 거 5개 정도, 뭐 이런 게 있어요.
3개에서 2개.
네.
근데 아니면은 요거를 10cm마다 하나씩 다르라래요. 근데 이게 관행농법이지 누가 시킨 게 아니야. 그냥 그렇게 한 사람이 이 정도면 3개.
된다.
뭐 여기 이파리가 없으니까 하나만 놔야 되는데 아까워서 못 딴 거예요. 그 저기가 그 여사님들이 적과를 못 해요. 아까워서 지금은 어릴 때 요만할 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2차 적과 한 거거든요.
요게 지금 2차 적과 해낸 거라고.
예. 그런 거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1차 적과
조그만 게 1차 적과, 1차 적과 2차 적과.
예. 이때도 그러니까 이때도 이거를
더 완벽하게 잘랐으면은
못했어요. 아까워서. 근데 이제 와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 점점 따는 건데 지금 깔끔 안 떼는데 내가 이제 그만 따랬어. 주인의 입장에서는
적어도 팔아야지.
60kg 아니 60g 돼도 판매할 수 있어요. 보통 이 정도 만약에 열리게 되면 얘네들은 뭐 잘 커야 막 80g 된다라면은 얘네들은 100g이 넘어요. 그러면 120g이면 주먹만 하거든요. 근데 거의 알 오리알 정도.
거위알 정도, 오리알 정도.
예. 그러면 얘들이 이제 결항이 되면, 그러면 크면 120g 되면 되죠.
지금 이게 오리알만 해줘요? 120g까지.
음, 음,
이런 거는 엄청나게 비싸게 팔 수가 있어요. 저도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된다면 이런 걸 많이 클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내가 지금 두 개밖에 안 달았잖아요. 여기도 이파리가 떨어져가 이런 걸 떨어져 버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원래
음,
지금 아까운 거죠. 지금에 떨어지기는.
이게,
왜냐면 조그마도.
그냥 복숭아도 저런 거에서 두 개는 달게 하더라고.
음,
그렇죠.
음,
그런 게 이제 뭐 다 틀려요.
요런 가지에서.
뭐 이만한 10cm마다 하나씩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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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라 했는데 저희들 이번에 안 둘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여사님들이 이제 보고 나서 뭐 이런 안 다는 거 많잖아요.
음.
이거 봐봐. 이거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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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것들은 보면은 잘 다야 80g밖에 안 나올 거예요. 90g도 안 나올 거야.
근데 이게 내년에 그럼 안 땄을 경우에 연작 그 저기 아니 연작이 아니라 저기 뭐야 많이 달리면
음,
해거름
해거리. 해거리는 괜찮?
질문 잘하셨는데,
예.
음,
자, 해거리
예.
음.
사람처럼 달거리가 아니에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저는 해거리라고 보질 않아요.
그래 감귤이나 이런 황금향 같은 건 해거리를 해.
그러니까 그 해거리라고 해거리인데 그게
그게 이제 가격은 어떻게 가고, 그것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이제 마무리.
마무리?
예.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뭐예요?
가격은 어떻게 가고, 택배는 어떻게 하고.
한 12,000원꼴, 1kg에 12,000원꼴. 그 작년에 저도 작년에 그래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가격.
그러니까 또 그걸 따라가는 거죠.
택배 보내는 가격
따라가는 거지.
예, 따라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도 작년에 1kg에 12,000원 받으려다가 판매가 좀 12,000원하고 10,000원 차이가 개념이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저 영업 방침을 갖다가 저는 800g에 또 체리 그 팩이 1kg가 집어넣으면 800g 밖에 안 들어가.
10,000원.
알이 크니까 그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800g에 이제 10,000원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더 잘 팔리더라고요. 12,000원 받을 때는 하루에 5개 나가면 예, 1kg에 보셨을 거 아니야, 작년에.
800g에 10,000원.
음,
제가 안 드렸지?
난 못 봤어.
음,
못 봤으면 안 드렸어요.
안 드렸어. 안 주셨지. 저 안 주셨어.
음,
봤으면 드렸을 텐데. 이제 그 저기에는 1kg에 12,000원보다는 800g에 10,000원이 와가지고 올해도 그냥 800g 그 체리 박스에다가 담아가지고 800g에 10,000원씩 합니다.
그럼 크기는 그냥 큰 거 적은 거 섞어서 뭐 90g
800g에 10,000원.
아니, 거기다가 100g 이상이면은 저희들도 100g 이상이면은 저 아무래도 저 선물용이나 이렇게
이상짜리는 그냥. 네.
음, 음,
3kg나 5kg 박스에다가 3kg 박스에다 이렇게 저는 5kg 박스 담아보지 못했고 3kg 박스에 담아가지고 체리 박스가 이만한 게 남은 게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음, 음,
거기다 3kg를 담아가지고 이제 판매를 했죠. 근데 그게 또 선물용 시기로 좋잖아요.
3kg씩.
음,
3만 원짜리 선물 줘가지고 그렇게
그럼요. 그치.
음,
맞아.
대환영 받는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과일 중에서.
그렇구나.
네.
그러면 저기, 포장 단위가 3kg, 5kg 뭐 이렇게 나가나요?
1kg, 3kg, 5kg.
1kg도 있지.
근데
1kg, 3kg, 5kg.
그래가지고,
5kg는 이제 택배 보낼 때는 저희들이 5kg 받으면서 택배비를 안 받고.
택배비 면제.
4만 원.
한 6만 원, 아니지.
아, 5만 원이죠.
58, 40. 아, 5만
5만 원.
더 들어가요.
원씩, 5만 원.
좀 더 올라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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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택배 보내서 5만 5천이니까 6만 원 받을 거야, 아마.
오케이.
뭐, 그렇게 했는데 뭐, 자신은 있어요. 이게 복숭아는 자신 있고 아직까지는 경쟁력이 이제 우리가 앞서가니까는 그래서 제가 우리
음, 음,
선도 농가네.
담당 주무관한테 늦으면은 복숭아를 해달라. 그런데 체리도 어차피 기쁨 체리 농원이니까는 센터에서는 알기로는 저는 체리 농원 대표고
음, 음, 그렇지.
응.
뭐 회장도 오래 했고 그러다 보니까 별 농장이 없으니까 제가 터줏대감 됐어요.
음,
아, 그러네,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요거
예.
그러니까
택배 주문을 받아요?
이거 지금보다 이제 받는 게 아니라 예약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예야.
근데 한 지금 제가 어저께 확인한 게 한 20 몇 군데 확인했거든요.
그럼 판매는 언제부터?
체리 사러 왔다가 판매는 지금 20일, 대략 20일 잡고 있습니다.
6월 20일부터?
6월 20일.
6월 20일부터, 예.
6월 20일부터 언제까지?
나올 때까지지.
10일이니까 한 7월 초?
7월 초.
아, 7월 초까지.
7일 2, 3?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이게 아직까지 잘 안 익는 거 봤을 때는,
이것도 빨리 미리 주문해야 되네.
좀 늦어질 것 같아.
예, 체리 끝날 때, 우리 작년에 체리가 장이 16일 날 끝났거든요.
음, 음,
18일 날? 그러나 일주일이, 5일인가 지나서 체리를 땄으니까, 복숭아 땄으니까 한, 예, 7월 말까지 못 따고 한 7월 5일.
7월 말까지 따겠네. 7월 한 21일. 7월
올해는 저 7월 한 뭐 중순까지 딸지 않을까.
5일. 정상까지.
그러니까 장마지기 전에 하니까 당도도 좋겠네.
예. 그리고 이게 체리 같지 않아가지고, 뭐 특별히 아실 거는 뭐, 그건 우리 대표님은 그거 관심 안 있으실 텐데,
음, 음,
이런 대는 농토가 있으면은 뭐를 할까라는 거를 많이 질문 받아요.
음, 음,
저희들도 받고, 그때 우리 김 과장도, 김인숙 과장도 앞으로 비가 왔다 뭐 왔다 이런 뭐, 이?
음,
뭐 지원 그런 걸 바라지 말고 기후에 맞는 거를 대체 작물을 어떤 뭘로 할까를 고민해라.
기후에 맞는 거.
뭐 이것도 그렇지만은 얘는 비에 저 체리는 되게 예민하잖아요. 아까 뭐 빗방울 몇 번 했는데도 그 브룩스라는 게 진짜 이거 제품이거든요.
음, 음, 다, 어, 음, 음,
키로에 5만 원, 6만 원 받는 제품이에요.
음.
그게 서울서는 뭐 서울이 아니라 이렇게 좋은 데서는.
근데 아까 다 열거놨잖아.
근데 이게 열가 나잖아요. 그게 그 잘난 비 조그만 거 밤에 왔잖아요.
음, 음.
낮에 온 것도 아니고.
그만큼 비에도 그렇게
그거 터져.
근데도 열과가 나버려.
그게 열과. 그러니까 그런 거 하려면은 좀
비가림
비가림해야지.
비가림 해야 되고.
하우스로 해야 되니까.
예, 사장님 저기 요즘에 저기 인터넷에 보니까 체리 뭐 한 나무 심어가지고 2개월 만에 바닥바닥 붙은 거 이렇게 그 다
다 거짓말이에요.
그럼 개뻥,
거짓말이에요?
예, 저도 이걸 수긍해야지.
개뻥 자연으로 따라가는 거지.
안 하면 저도 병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걸리듯이, 저도 병 걸렸어요. 이거 그때 비 왔을 때, 뭐, 나 어지럼증에 활동도 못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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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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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정신경이라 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6개월 고생했어요. 막 어지러워서 못 다니고. 근데 올해는 이런 거 와도 내가 전혀 이제 스트레스 안
음, 음,
잊어버렸어.
받겠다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똑같아요.
음,
얘는 비가 와도 그렇게 변함이 없어.
음,
왜 맛있냐 그랬더니 딱딱하고
맛있다. 그냥 맛있대. 응,
음, 음.
이게 아삭하지. 아삭하고 그 향이, 백도 향이 쫙 나는 그 향에
응.
입안 가득 향이 머금는구나.
의해서 당도에 비해서, 당도라는 거는
음,
땄을 때 딱딱 거예요. 따서 먹을 때. 그래서 제가 체험을 아는 거지, 이거는.
음,
땄을 때 딱 먹으면은 향은 나는데 단맛을 몰라.
음,
왜냐면 커피 한 잔 마셔도 단맛이 안 나오잖아요.
음,
커피, 저기 체리도 단맛을 모르고 브릭스를 갖다가 놓치는데 얘도 놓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2, 3일 숙성시키면은 만지면 그냥 말랑말랑해져요.
음,
뭐 엉덩이 살 만지는 것처럼 말랑말랑해져요.
음,
그러면 그때 보면 완전히 백도의 그 푹 익은 맛 있잖아요.
음.
그 맛 나오고 냄새도 확 풍기고 하나만 이렇게 떨어져서 발로 비비면 오면 여기가 이만큼 냄새가 퍼져요.
후숙이 되는 달에는 더 오래 하지.
그러니까 맛보다
후숙이 되는구나, 얘가.
다가 청당고.
조금 처음에
청 담그는 거는 요거 해도 바로 해도 상관은 없어.
저는 괜찮은 거예요. 근데 뭐 약도 안 줬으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응. 응, 약도 안 준 거라 이게.
1년씩.
이쁘다, 이쁘다. 여기가
잠 잘 오고 또
불악산 산등성이에 위치한.
기쁨 체리농장.
로또 아 뭐지 이게 뭐 소변
여기 지금은 신비복숭아.
폐동막염
아니 그런 거 말고
요거 요렇게
그런 거
뭐
빨갛게 익네.
말고.
특수한
체리는 또 통풍에 좋다고.
체리가
예.
저기 50분까지 저기로 오라고 했으니까 저기로 저쪽 가셔야 될 거예요.
복숭아 이건 나중에 진짜 저거 할 때 한번 맛보면 되겠다. 응. 이것도 해줘야지. 이게 다 일거리지. 많이 안 달리면
다 그러니까 체리가 안 달리면 이 모양이에요 이게.
이거 따줄 게 이렇게 더 많은 거예요. 아휴, 그렇죠.
일이 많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일이 달리면.
이파리 대여섯 마디마다 하나씩인가 한 번씩 잘라주나요?
그리고
아니요 뭐 그건 아니고
그냥.
저기 뭐야, 보장지는 저 위로 가는 건 다 잘라주고요.
그냥 생각대로 잘라주는 건데. 예. 올라가는 잘라주고 내려가는 거는 이게 여기서 한 뼘?
이런 건 옆으로 띄워주고 한 뼘 한 뼘 남겨놓고 전지해주고.
이 눈이 몇 개가 요거 내년에 열릴 때 이게
예, 예.
어디가 달릴 거예요?
요거.
아, 거기에서 달리는 거예요?
요거도 열려, 여기서 열려.
그럼 여기 이런 데는 안 달리고?
이파리.
안 달려. 여기서 여기 한 몇 개. 그리고 나이가 들으면은
아,
응.
이쪽에 보면은 지금 얘들도 이게 막 이게 빛이 와가지고 요게 좀 잘라내줘야 되거든요.
네. 그럼 거기서 끝에서 달리는 거야?
이게 얘는 이게 지금 다 열리는 거 꽃눈이거든요. 이게 환우.
아, 그런 거구나. 그렇게 생기는 데서 달리는 거네.
여기서 이제 하나가 나오면은 그 꽃 하나에 두 개, 세 개가 열려.
어. 네.
그러면 이게 7개면 3, 7, 21, 20개가 열리는 거야. 체리가. 그러니까
근데 제대로만 달리면 이게 아주 재미난 건데,
다 엄청 열리는 거죠. 예.
얘가 과습에 많이 약하죠.
저기 때문에 자연재해에 약해서
근데 올해만 그런 거야, 올해만. 올해만 이렇게 자연재해로 힘든 거지.
힘들었지.
좀 이쁘게 먹어봐.
이쁘게?
참 이쁘다.
더 웃기게 먹었잖아.
다슬기 먹는 것 같아.
<laughs> 더 웃기게 먹었다.
알지?
어때요, 회장님? 체리 한번 맛있는 걸로. 타이톤.
타이톤이
응.
응.
크니까 그걸 먹을 게 많아.
아, 그래서 타이톤이구나.
맛있어.
맛있어.
야, 올해 체리도 파실 게 없더니.
우리가 꿀 먹었죠.
이게 뭐, 뭐, 마감 어느 쪽으로 많이.
그리고 당근 거 먹었죠. 아까 거리랑 꿀이랑 갔다 와서 그거 그 꽃상태 되게 맛있는데도 아까 맛 별로 없었잖아.
타이톤 체리입니다. 농부의 피와 땀이 여기 서려 있는 타이톤.
그리고 거기다 또 그 브릭스에다 먹으면 이거 먹으니까 또 얘 맛 맛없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지금
드셔보세요.
음.
무슨 맛일까?
숨어 있는 것도 어디 저렇게, 저기 타이탄입니다.
꿀 먹고 나서 입맛이 완전히 이게
타이탄하고 서민 두 개 사이가.
맛있어요.
사람이.